안녕하세요. 눈으로 보는 리얼한 쇼핑 MD 로즈입니다. 오늘은 겨울철 필수 아이템 바로 요 캐시미어 목폴라 티셔츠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평상시에 피부가 좀 약한 편이라서 니트 종류 잘 못 입는데 요거는 캐시미어가 함유돼서 정말 부드러운 것 같아요. 컬러는 이렇게 7가지로 준비했는데요. 블랙, 카키, 블루, 오렌지, 브라운, 베이지, 화이트 오트밀 이렇게 7가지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취향대로 마음껏 골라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블루로 포인트 되는 컬러를 너무 좋아하는데요. 가까이서 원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이시나요? 정말 부드러워서 이 촉감 자체가 정말 이게 니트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부드러워요. 또 신축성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목걸이 한번 빼가지고 짜잔. <gasps> 우와, 정말 어떤 사이즈로 입으셔도 이 핏감이 아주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제품의 가장 정말 좋은 이유는 저는 이 목 부분이거든요. 보시면 일반적인 목폴라보다 더 넓고 길게 나온 이 넥라인이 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목폴라를 잘 못 입는 편이에요. 이 목 부분이 좀 답답하면 입기가 힘든데 요거는 길게 나와 있어서 정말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듯이 또 이렇게 옆으로도 좀 여유 있게 나와서 이렇게 쫄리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오늘 제가 입은 코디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냥 청바지에다가 그냥 가볍게 이렇게 입었는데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평상시에 회사 갈 때 사실 저는 코디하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오늘 어디다 <laughs> 옷을 어떻게 입을까 고민하는 게 굉장히 스트레스였는데 요 목폴라는 아주 베이직한 아이템이라 어디에든 다 어울린다는 게 아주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지금처럼 저처럼 이렇게 청바지에 입으셔도 좋고 또 슬랙스 같은 이렇게 정장에 입으셔도 예쁘고요. 저는 오늘 이렇게 캐주얼한 청바지에다가 코트로 이렇게 걸쳐줘서 오피스 룩을 이렇게 완성시켜봤습니다. 어떤가요? 꽤 괜찮지 않나요? 또 여기다가 패딩을 입어주셔도 아주 캐주얼한 느낌이 날 수 있어요. 사실 이런 베이직한 아이템은 아우터만 잘 골라주시면 어떤 데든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템이라 이렇게 그냥 기본적인 패딩에다가 입어주셔도 너무너무 예쁜 제품이에요. 자세한 사항은 아래 상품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하시고요. 오늘도 유튜브에 슈퍼세일 옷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